무조건 일시변제 해달라는 규정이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일시변제를 할 수 있다고 실제 법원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으로 나오십니다. 왜 그러냐면 개인회생의 남용의 소지가 많아요. 예, 여러분들 이번 시간 개인회생 기간을 단축시키세요. 일시변제라는 게 있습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저도 일시변제를 여러 번 해봤습니다. 저도 이제 많이 해봤고, 그 중에서 일부는 일시변제에 대한 법원의 결정이 나온 사건도 있고, 어떤 경우는 일시변제에 대해서 법원에서 불허가 결정 나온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일시변제라는 것은 좋은 제도임은 분명합니다. 근데 다만 여기도 남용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실은 실무상 많이 인정이 안 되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일시변제를 해야 될 정말 객관적 신청 채무자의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는 법원에서 일시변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 하거든요. 얼마 전에 저희 사무실에 30대 후반의 남자분이셨어요. 공무원이셨는데 이제 개인회생 인가 후 36개월 월 100만 원씩 이제 변제계획 인가를 받고 18회 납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분이 결혼을 이제 양가 부모님들 상견례라고 결혼 날짜를 잡게 되니 여자 쪽에서 알게 될까봐 이 남자 쪽 부모님하고 남자 쪽 큰아버지인가 작은아버지인가 같이 돈을 합쳐가지고 이 36회 중에서 절반을 냈는데 절반을 일시변제로 해서 얼른 개인회생을 종결시키고 신용을 깨끗한 상태에서 결혼을 시키고 싶은 이 부모님들의 마음, 그것 때문에 저한테 일시변제에 대해서 의뢰를 하셨는데 1, 2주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법원에 냈긴 했는데 이거는 제가 좀 반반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이쪽은 감이에요. 왜 그러냐면 법률에 정확하게 딱딱딱 이럴 때 무조건 일시변제 해달라는 규정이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일시변제를 할 수 있다고 실제 법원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으로 나오십니다. 왜 그러냐면 개인회생의 남용의 소지가 많아요. 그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왜 이번에 내가 들어간 이분은 조금 반반이라는 거는 36회 3년 동안 변제금을 납입해야 되는데 절반밖에 아직 안 낸 상황이에요. 18회. 그러면 남은 18회를 법원에서 이거를 그냥 일시변제를 통해서 면책을 시켜줄지에 대해서는 왜 반반이냐면 이제 설명을 들어볼게요. 일시변제에 대해서는 서울회생법원 실무준칙 444호에 일시변제에 관한 실무지침이 있습니다. 여기 대해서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목적은 이거예요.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444호에는 채무자가 변제계획 인가 후 변제기한 중에 남은 기간의 변제 예정액을 일시에 변제하는 내용의 신청서를 제출한 경우, 이게 일시 변제한다는 법원의 신청서입니다. 그 밑에 가서 채무자가 신속히 면책 결정을 받을 수 있도록 함을 목적으로 이걸 만들어 놨어요. 일시 변제라는 규정을. 그래서 그 과정은 이런 거예요. 일시변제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법원에서 받게 되면 채권자들한테 다 공문을 보냅니다. 신청 채무자가 일시변제 신청을 들어왔으니 채권자들에 할 말 있으면 하시오 해서 법원에 이의가 있으면 이의가 있고 의견이 있으면 의견이 있는 거를 제출하시오. 이 단계를 거치고요. 세 번째, 법원에서 일시변제한 채무자에 대해서 왜 일시변제를 하게 됐는지, 자금은 어디서 투명하게 정말 누군가의 지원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하게 되고요. 이 조사 후에 일시변제를 법원에서 받아들인다는 결정이 나오면 일시변제 신청 채무자는 법원에 변제금을 납입하고 다시 법원에 면책 신청을 해서 3년에서 5년이라는 기간을 그 일시변제 신청한 날을 기준으로 해서 빨리 면책 결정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실무는 어떻게 되냐? 일시변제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해주거든요, 법원에서. 예, 특별한 사정이 그냥 그렇게만 실무적으로 통해요. 구체적으로 뭐 이게 나와 있지를 않아요. 근데 이렇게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의 나의 채무가 있는 개인회생 신청 채무자가 50% 탕감을 받고 50% 변제계획 인가를 받았어요. 그래서 돈을 이렇게 납입하고 있는데 한 5개월 있다가 돈을 조금 납입하다가 2,500만 원에서 일시변제를 딱 해버려요. 그러면 이 A라는 신청 채무는 어쩌겠어요? 5천만 원 나의 채무를 5개월 동안 2,500만 원 납입하고 내가 면책을 받게 되면 바로 2,500만 원 벌게 되죠. 이게 개인회생 남용의 큰 문제입니다. 이 일시변제가. 그래서 어떤 경우에 일시변제를 좀 해주냐, 이제 제가 이제 해본 경험과 옆에 동료 선배들의 경험했던 걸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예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 만약에 36개월 변제 기간이 잡힌다, 60개월 변제 기간이 잡히면 상당 부분 변제금을 납입한 기간이 흘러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정해지지 않았어요. 절반일 때는 무조건 된다, 3분의 2일 때 된다, 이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재판부가 이제 심사하는 거예요. 이 정도면 이 기간이면 해줘도 안 해줘도 되는지. 근데 다만 이제 변제금 낸 지 3, 4, 5개월 됐으면 절대 안 받아줘요, 법원은. 그건 개인회생 남용의 대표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되거든요. 안 받아주고 상당 부분 변제금을 납입돼야 되고, 특별한 사정, 아까 얘기했죠. 남자가 결혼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결혼을 위해서 남자 신용 때문에 가족들이 그 나머지 일시변제할 변제금에 대해서 가족들의 도움으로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 경우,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성공시켰던 사건인데 60대가 되셔가지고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소득 자체가 이제 불투명하기 때문에 그 퇴직금으로 나머지 기간에 변제금을 한 번에 일시변제 신청해서 성공했던 적도 있고요. 또 어떤 분은 좀 심하게 아프셨어요. 뭐 암에 걸리셨는데 이제 암투병을 하셔야 되니까 계속해서 직장 다니기가 어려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족들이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이 어려운 병에 걸리셔가지고. 근데 지금은 이제 의학이 좋아가지고 이제 암도 많이 극복하고 있지만 아무튼 큰 병이죠. 그래서 직장생활 그만하고 이제 시골에 가가지고 이렇게 그분이 살게끔 가족들이 다 이렇게 자금을 출처해가지고 일시변제도 가능했었어요. 그런데 일시변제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인가받기 전에 내 재산이 뭐 2천만 원이야. 그래갖고 내 한 달 소득이 300이야.
그래가지고 인가를 받고 돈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머지 일시로 낼 변제 금액이 어떻게 나왔는지 법원에 조사하는데 갑자기 인가 후에 이 사람 소득이 많아진 거야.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식당을 삼겹살집을 했는데 변제계획 인가 전에는 한 달 수입이 300이었어. 근데 삼겹살 대박이 난 거예요. 그럼 인가 결정 후에 한 달에 막 700만 원씩 번 거야. 그래갖고 돈을 모아서 이제 일시변제 하고 싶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일시변제 신청을 하게 되면 채권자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이제는. 왜 그러겠어요? 예를 들어서 신청 채무자가 채권자들이 받던 1억이야. 근데 인가 전에 소득과 재산으로는 5천만 원만 갚은데 이렇게 해서 법원에 허가해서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근데 인가 후에 이 사람 한 달 소득이 막 700이 돼버려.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채권자들은 이의신청 해버립니다. 아니 소득 많으니까 인가 결정 전에 한 달에 만약에 200만 원씩 변제금이 산정됐다면 이 사람은 한 달에 400만 원씩 갚을 정도로 소득이 두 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변제 계획 변경을 해달라고 채권자들이 재판부에 집어 넣어버립니다. 그러면은 내가 소득이 많아졌기 때문에 이거는 일시변제 신청 채무자가 당연히 인가 전에는 소득이 작아서 200만 냈는데 인가 후에는 소득이 많아져서 400만 원을 낼 수 있는 조건이 됐단 말이에요. 그럼 채권자는 어차피 내 돈의 절반밖에 안 받게 인가를 냈지만 돈 많이 버니까 돈 내가 더 받게끔 내가 받을 원금의 70% 80%를 만들어 주십시오 해서 법원에 변제계획 인가 변경 신청서를 해달라고 법원에 요구해버립니다. 그러면 그렇게 돼버리면 오히려 일시변제를 했다가 낭패 보는 경우가 생겨요. 결론은 뭐냐면 일시변제는 필요한 제도예요. 정말 절실해서 그거를 하셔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일시변제가 개인회생 남용과 악용될 소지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법원은 일단 부정적이고, 어떤 일시변제 자금 출자 이런 것들이 명확하거나 인가결정 전에 만약에 소득이 약간 잘못된 신고가 있거나 내 재산을 조금이라도 숨겨놓거나 이런 것들이 일시변제를 통해서 다 밝혀지는 경우가 생기게 되면 개인회생 변제계획안 한 달 내는 돈이 더 높아지거나 심하면 인가 전에 내가 소득을 좀 낮춰서 신고했다든지 내 재산을 숨겼다면 개인회생 기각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와 상의해서 잘 신청해야 됩니다.